안녕하세요. 브레인스포츠 2회차 수업 시간입니다. 오늘은 뇌체조를 하겠습니다. 뇌체조 할 때 유의사항은요, 나의 몸 상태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무조건 이렇게 강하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 몸과 대화하듯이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몸의 변화를 느끼시면서 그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리듬을 타고 천천히 해보시면 됩니다. 네, 동작과 호흡과 느낌을 집중하시면 효과가 더 크실 겁니다. 몸이 좋아진다는 상상을 하시면서 해보시고요. 몸에 있는 이게 안 좋은 무거운 에너지들이 몸 밖으로 빠져나간다는 상상을 하시면 몸이 훨씬 좋아지실 겁니다. 지난 시간에 제가 몸 점검할 때 했는 체조 간단히 하고 또 새로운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 처음에는요, 상체 숙이기 하셨는데요. 깍지를 끼시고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내장기관이 좋아지고 방광경락이 자극됩니다. 하체 기혈순환에 좋고요. 피로회복이 잘 됩니다. 네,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올라오십니다. 후. 한 번 더 해볼게요. 숨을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내려가십니다. 내 몸에 맞게 하십니다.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올라오십니다. 후. 네, 두 번째는요, 비틀기인데요. 오른손 바닥 위로 가게 하시고 왼쪽 손바닥 마주대어서 깍지 끼십니다. 천천히 팔을 돌려서 앞쪽으로 쭉 뻗어주십니다. 네, 그대로 한번 내려볼까요? 손목, 팔목, 그리고 어깨 관절이 이완됩니다. 상체 기혈순환이 잘 되고요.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네, 풀어주시고 후. 자, 반대로 해볼까요? 왼쪽 손바닥 위로 가게 하시고 오른쪽 손바닥 마주대어서 깍지 끼십니다. 천천히 팔을 돌려서 앞으로 뻗어주십니다. 몸의 느낌에 집중하시고요. 그대로 내려주십니다. 네, 숨을 내쉬면서 풀립니다. 후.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팔 뒤로 돌려잡기 해보겠습니다. 자, 오른손은요, 최대한 등 뒤로 쭉 올려서 올려주시고요. 왼손은 머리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이제 손가락 끝이나 손가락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깨 근육과 견갑골 근육이 풀립니다. 자, 뒷모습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자, 풀면서 후. 자, 반대로 왼쪽 팔 올리시고 오른쪽 머리 위에서 아래로 내려서 손끝이나 손가락을 잡아봅니다. 팔의 느낌에 집중하시면서 숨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후. 네. 상체가 조금 편안해지셨을 겁니다. 이번에는요, 발끝치기 하셨는데요. 네, 자리에 한번 앉아보시겠습니다. 자, 그대로 제가 1분을 재볼 테니까요. 이번에도 한번 숫자를 한번 세어보세요. 자, 준비. 시작! 네, 발끝치기 하시면 숫자 세르십니까? 헷갈리니까. 네, 10초, 20초, 30초, 40초, 50초, 60초. 후. 발가락의 느낌에 집중해 보십시오. 고관절, 골반, 무릎, 발목, 네, 발가락 끝까지 기혈순환이 되고 몸에 있는 냉기가 발가락 끝으로 빠져나갑니다. 네, 어떠세요? 해볼만 하시죠? 1회 때보다 숫자가 더 늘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좀 더 줄 수도 있는데요. 계속 꾸준히 하시면 하체 단련과 하체 기혈순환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수면 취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제 또 새로운 동작 몇 가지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털기를 알려드릴 건데요. 네, 처음에는요, 손가락 털기 먼저 해볼게요. 이렇게 어깨 높이만큼 올리시고요. 손가락을요, 이 바깥쪽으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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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렇게 털어주시는 거예요. 자, 손가락 털기 이렇게 하는데요, 폐가 좋아진대요. 네, 그리고 손가락 끝으로 어깨에 이렇게 냉한 기운이요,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어깨가 가벼워지면서 폐도 좋아집니다. 자, 1분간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물방울 털듯이, 이번엔 숫자는 세리지 않으셔도 돼요. 물방울 털듯이 힘은 빼시고, 몸을 느끼시면서 툭툭툭툭툭툭툭툭 툭툭툭 물방울을 툭툭툭툭 털듯이 어깨에 냉한 기운이 손끝으로 빠져나갑니다. 툭툭툭툭. 제가 지금 초 본다고 고개를 이렇게 돌리는데요. 네, 앞에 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툭툭툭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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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방울 털듯이 툭툭툭툭. 좋아요. 툭툭툭툭. 네, 툭툭 10초 남았습니다. 툭툭툭툭. 네, 툭툭 툭툭툭툭 툭툭툭툭툭툭툭툭툭. 네, 그만. 천천히 팔 내리시면서 네, 손가락의 느낌에 한번 집중해 볼까요? 네, 손가락이 짜릿짜릿하기도 하고요. 네, 몽글몽글한 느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네, 어깨와 팔, 네, 손까지 가벼워지는 느낌도 있으실 거고요. 아니면 좀 뻐근한 느낌을 느낄 수도 있으실 겁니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겨드랑이에서부터 이렇게 한번 털어볼까요? 예, 이렇게 털기 흔들기를 하시면요, 온몸에 기혈순환이 잘 됩니다. 예, 전체 기혈순환이 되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한번 더 틀어볼게요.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세요. 편안하게. 네, 그리고 무릎은 살짝 살짝 반동 주실 겁니다. 예, 그리고 겨드랑이에서부터요, 아까랑 똑같아요. 물방울 털듯이 아래로 툭, 아래로 툭 이렇게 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예, 온몸 털기죠? 예, 온몸의 기혈순환이 될 수 있도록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자, 1분 정도 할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만. 후, 숨을 내쉬면서 온몸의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예, 어깨에서부터 손끝까지, 또 가슴, 그리고 무릎, 발가락 끝까지 느껴보십시오. 짜릿짜릿한 느낌, 시원한 느낌, 그리고 털었기 때문에 뭔가 따끔따끔한 느낌이 아니면 시원한 느낌이 있을 수 있습니다. 후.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는요, 두드리기 할 겁니다. 예, 두드리기도 마찬가지로 온몸을 두드려서 12경락을 다 풀어주시는 겁니다. 당연히 12경락이 풀리면 온몸의 기혈순환은 잘 되겠죠. 막힌 혈이 열리니까요. 근데 또 하나, 12경락을 따라서 흐르는 장기들의 경락들이 다 풀리기 때문에 장기도 좋아집니다. 한번 온몸 두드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랑 마찬가지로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리시고요. 다리는 이렇게 살짝 살짝 반동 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손바닥을 이렇게 내놓으시고요. 왼쪽 어깨에서 왼쪽 손바닥으로 먼저 내려갈 거니까요. 자, 어깨 두드리시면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손바닥으로 내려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손등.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어깨로 올라갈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겨드랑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가슴을 조금 두드려 주시고요. 자, 손을 바꿔서 오른쪽 가슴을 두드려 주십니다. 자, 겨드랑이도 한 번 더 두드려 주시고요. 자, 왼쪽 어깨 쪽으로 가셔서 자, 손바닥을 내놓으시고 손바닥 쪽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요. 손등에서 어깨로 올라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에는 가슴 두드려 볼게요. 한쪽은 가슴, 한쪽은 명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왼쪽 위장 있죠? 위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른쪽 간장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정면에 오시면 아랫배, 아랫배 장 쪽을 두드려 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고관절. 자, 고관절 좀 두드려 주세요. 자, 앞쪽 허벅지에서 무릎으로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무릎 좀 두드려 주시고. 자, 장단지 내려갈게요. 쭉 내려가서 발등. 자, 뒤에 발목. 자, 발목 두드려 주세요. 자, 천천히 올라오시고. 자, 무릎 뒤 오금 두드려 주십니다. 자, 뒤 허벅지 뒤. 자, 좋아요. 옆에 엉덩이. 자, 옆에 엉덩이 두드리다가 옆 다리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내려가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안쪽 다리. 자, 안쪽 다리 올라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아랫배, 예, 아랫배 하단전 30번만 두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서른. 아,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돌려주십니다. 아이, 시원하다. 예, 온몸이 따끔따끔 하시기도 하실 겁니다. 몸의 느낌에 한번 집중해 보시고요. 자, 이제 다리 모으시고 어깨에서부터 발가락 끝까지 이렇게 쑥 쓸어서, 예, 발가락 끝으로 내 몸에, 예, 냉한 기운 내보내주십니다. 한 번 더. 자, 쓸어서 아이, 시원하다. 네, 이번에는 허리 뒤 방광경에서부터요 쑥 쓸어서 발가락 끝으로, 자, 냉한 기운 쑥 내보냅니다. 아이, 시원하다. 한 번 더. 허리 뒤 심장에서부터 쭉 쓸어서 발가락 끝으로 후, 아이, 시원하다. 네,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늘리고 당기기. 예, 좀 전에 저 앞에 조금 했기도 했는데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다리를 이렇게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자, 깍지를 끼셔서 위로 쭉 올려서 손바닥이 천정으로 가게 하십니다. 쭉 올려보세요. 자, 어깨 힘은 한번 빼시고, 그리고 척추는 한번 쭉 늘려주십니다. 네, 그 상태에서요, 숨을 들어 마시고 숨을 잠시 멈추시고 그대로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십니다. 자, 왼쪽 옆구리가 당기면서, 네, 당기는 왼쪽 옆구리를 느껴보시고요. 후 내쉬면서 올라오십니다.
다시 숨을 들어 마시고 잠시 멈추고 왼쪽으로 내려가십니다. 오른쪽 옆구리 당김의 느낌을 느껴보시고 내쉬면서 후 올라오십니다. 자, 이번에는 그대로 앞쪽으로 쭉 내려가셔서 손등이 이마에 오게, 이마 높이까지 오게 하시고요. 한 번 더 쭉 늘려주십니다. 좌우로 엉덩이를 살랑살랑 흔들어 주십니다. 자, 멈추시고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십니다. 후. 천천히 올라오십니다. 네, 오른쪽 발가락 세우시고, 자, 숨을 들어 마시고 그대로 내쉬면서 아래로 내려가서 오른쪽 다리 뒤 방광경락이 풀릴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후 내쉬면서 올라오십니다. 자, 반대로 왼쪽 발가락 세우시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다리 뒤 방광경락이 쭉 당겨지도록 해주십니다. 후 올라오십니다. 이번에는 발가락 끝 세우시고 숨을 들어 마시고 잠시 멈추시면서 앞으로 쭉 밀어주십니다. 후 내쉬면서 제자리에. 자, 반대로 한번 더 할게요. 왼쪽 발가락 끝 세우시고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앞으로 쭉 늘려주십니다. 숨 내쉬면서 후. 네, 늘리기 동작도 마찬가지로 근육을 늘렸다 그리고 제자리 갖다 놨다 하면서 기혈순환도 되지만 몸의 교정도 됩니다. 체형이 교정되기도 하니까요. 늘리고 당기는 동작들도 내 몸의 건강에 많은 도움을 줍니다. 자, 이번에는요, 돌리기 하겠습니다. 돌리기는요, 관절을 유연하게 합니다. 그래서 관절 관절에 기름칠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돌리기를 잘하시면 관절 관절에 원래는 이제 부드러워야 되는데 관절 관절이 막히다 보면 나중에 이제 관절이 탈이 나잖아요. 그래서 통증이 오기도 하고요. 그래서 기름칠 한다 생각하시고 돌려주시면 또 좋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옆구리에 손 하시고, 옆구리보다 이렇게 뒷짐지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오른쪽 오른발을 살짝 들어서요. 자, 동그랗게 다리 힘은 빼시고, 고관절을 돌린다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게 좀 감이 안 오시면 무릎을 크게 돌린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두두둑 소리가 나기도 하죠? 예, 열. 네. 하실 때 균형 잡기도 잘 안 되시죠? 예, 그럴 때는 아랫배 힘을 딱 주시면 됩니다. 아랫배 힘을 딱 주시고 이번에 왼발 한번 해볼게요. 자, 왼쪽 발끝 이렇게 세우셔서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아랫배 힘 주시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저도 두두둑 소리가 납니다. 네. 관절의 유연함을 위해서 돌리기 해봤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돌렸으니까 안쪽으로 한 번 더 돌려서요. 균형을 한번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다시 오른발 들으셔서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해서 한번 돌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잘 되시죠? 네. 이번에 이제 왼발, 네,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손발 한번 툭툭 털어주십니다. 네. 네. 어떠세요? 네. 할만하신가요? 앞에 없으셔서 제가, 궁금은 합니다. 하실만한지. 네, 영상 보시고, 하실만 했는지, 힘들었는지, 잘 모르겠는지, 네, 댓글 달아주십시오. 어떠셨어요? 수업 하실만 합니까? 네, 3회차에는 장생보법으로 수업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